종정 큰스님이 계신 절인데 이 마니콜로라는 거, 이거 우리나라로 말하면 윤장대죠. 마니차를 어, 그 청동으로 어마무시하게 크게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일 오전 여섯 시 종정 큰스님 오셔가지고 여기서 이 마니차도 점안식을 한다 그러네요. 그래서 저희들도 여섯 시 반에 도착해서 점안식도 보고 어, 종정 큰스님 친견도 하고 그러기로 했습니다. 와, 엄청나게 크네요. 엄청 잘 해놨습니다. 저도 사실 한국에 저희 법등사 뒷산에 이 마니차 이거 하나 하고 사람들이 이거 한번 돌리면 어, 대장경을 한번 읽는 그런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이거 한번 돌리기도 쉽지 않겠네. 너무 커서 혼자는 못 돌리겠습니다. 아, 그래서 저희 법등사에도 이 산, 산에다가 공원, 공원처럼 해가지고 이 마니차를 모시면 사람들한테 성근을 심고 결국은 성불할 수 있는 인연을 지어주는 좋은 인연이 될 것 같아서 그걸 하고 싶은데 그런 반드시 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. 근데 여기 이제 스님들이 다 울력을 해가지고 만드는 것 같아요. 지금 막 만들고 있어요. 저기, 저기 스님들이 막 다 걷어붙이고 지금 다 만들고 있습니다. 돌도 날르고 여기가 이제 스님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, 예, 스님들 울력하는 모습, 많이 윤장대 마니콜로 만들면서 울력하는 모습입니다. 음, 여기 산이 얼마나 깊은지 맞은편 보이는 산들이 막 전부 바위산이 엄청 어, 깊고 높아요. 그래서 여기 동부탄은 아, 와서 보니까 완전히 오지 체험하러 온 것 같아요. 엄청 오지고 환경도 굉장히 열악하고 소박하고 그렇습니다. 저 스님들 그 울력하는 거 보여요? 동신 스님?
네, 보입니다.
음.